안녕하세요, 어신TV 구독자 여러분. 저는 어류 칼럼니스트 김지민, 입질의 추억입니다. 찬바람이 부는 11월이 왔습니다. 지금부터는 날씨가 좋아야만 마음 편하게 출조할 수 있는 시기인데요. 가장 중요한 대상 어종이 남았죠. 바로 국민 생선 갈치와 고등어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갈치부터 먼저 알아볼 텐데요. 첫 번째입니다. 주산지. 갈치는 사실 서해까지 거의 전역이 난다고 해도 과언은 아닌데, 이제 서해 쪽은 시즌이 굉장히 짧습니다. 이제 가을이 끝나고 한 11월 넘어가면서부터는 목포에서부터 부산까지 남해 일대를 비롯해서 제주도 전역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갈치는 보통 선상낚시 시즌이 5월부터 한 12월까지 사실 연중 내내 이루어진다고 봐도 과언은 아닌데, 그 중에서도 가장 핵심이 되는 낚시 시즌은 8월부터 한 11월, 늦게까지 12월까지가 되겠습니다. 낚시 스팟은 역시 제주도, 여수, 진해, 부산 그 외가 있고요. 보통 출항지라고 한다면은 부산, 진해, 그리고 여수, 제주도에서 많이 출항을 합니다. 여수는 거문도, 백도 인근 해상 쪽으로 많이 나가고, 제주도도 북제주군 쪽으로 해서 위쪽으로 많이 출항을 하고 있죠. 입질 타임은 철저히 야행성입니다. 해가 어스름하게 지는 한 6시, 7시부터 입질이 시작돼서 밤새도록 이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리한 물때라고 한다면 조금 전후, 그러니까 뭐 선상낚시를 할 때는 물살이 세면은 굉장히 낚시가 힘이 드니까 조금 전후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물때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기상입니다. 바람이 적게 불고 파도가 한 1.5m 이하일 때 그래도 조황이 좋고 마음 편하게 낚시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바람의 세기는 7에서 8m/s 정도 이하면은 금상첨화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자, 여섯 번째 장비와 채비인데요. 갈치 낚시는 방파제, 갯바위에서 생활낚시로도 많이 잡을 수 있고, 또 선상낚시에서 전통적으로 행해지던 낚시가 있죠. 뭐 8개에서 15개 정도 바늘이 연달아 달려있는 카드 채비로 어부식으로 막 줄줄이 낚아 올리는 그런 낚시가 사실 지금까지 많이 흥행했다면, 최근에 한 5, 6년 전부터 유행하던 낚시가 또 있죠. 바로 테냐랑 텐빙입니다. 특히 이 테냐 낚시가 최근에 인조미끼라고 하죠. 테냐라고 하는 게 물고기 모양의 인조미끼를 가지고 씨알 선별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씨알이 굵은 갈치 위주로 이제 낚을 수 있는, 한 마리를 잡아도 손맛을 볼 수 있는 그런 게임성이 짙은 낚시가 호응을 받고 있죠. 요 테냐 낚시 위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크게 이제 베이트 게임이랑 캐스팅 게임이 있습니다. 베이트 게임은 당연히 베이트대와 베이트 릴을 써야 되는데, 그랬을 때 테냐 전용 낚싯대가 필요하고, 그게 없다면은 광어 다운 샷 하셨을 때 쓰던 그 낚싯대를 써도 되고요. 아니면 갑오징어 대도 괜찮고, 그게 아니면 뭐 참돔 타이라바 하실 때 라이트 미디움 대보다는 조금 더 허리심이 강한 대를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힘세가 9대1에서 8대2 정도 되는 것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릴은 당연히 릴을 쓰면 되고요. 원줄은 P 합사 2.5에서 3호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쇼크 리더는 한 8호 정도 약간 굵은 줄을 40cm 정도 잘라다가 원줄에 직결 매듭을 하는 거죠. 이제 FG 노트를 많이 씁니다. 그 끝에는 테냐를 다는데 조류의 세기에 따라서 뭐 30g짜리, 조금 더 조류가 세다 그러면 40g짜리를 달고요. 이 테냐에다가 정어리 미끼를 쓰거나 냉동 정어리 아니면 갈치 좀 작은 씨알이 잡히면 그거 바로 썰어다가 끼면은 굉장히 오래 갑니다. 끼는 방법 나와 있죠. 테냐에 낀 다음에 철사줄로 동여매서 단단하게 묶어두는 거죠. 수심은 어군 탐지기에서 이제 선장님이 보통 말을 해주거나 근처 낚시인들이 뭐 30m면 30m, 뭐 10m면 10m 이렇게 얘기해주면 그 수심만 내려서 낚시하는 액션은 거의 이렇게 흔들다가 스테이하고 또 한 10초 있다가 흔들고 스테이하는 식으로. 왔다! 오, 이거 뭐 들어가자마자 바로 무네? 그 기존에 했던 한치 메탈 게임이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갈치 제철이 보통 이제 우리가 먹는 제철이라고 한다면 9월부터 기름기가 오르고 한 2월까지 이어지는데, 특히 한 11월이 되면서부터 깨가 쏟아질 듯한 그런 고소함이 특징이죠. 주로 갈치 낚시인들이야 잡으면 바로 이제 회로 썰어 먹기 굉장히 좋고 또 맛도 있고, 또 그 회를 갖다가 위에 토치를 살짝 이렇게 불에 그슬려서 껍질 구이회, 이게 또 굉장히 맛이 좋죠. 그 외에는 이제 반찬감으로 토막 내서 구이를 먹거나 또 조림으로 많이 이용이 됩니다. 갈치는 보통 3지, 4지 이렇게 사이즈를 잴 때 손가락치를 쓰는데, 요게 이제 두께가 이 정도면 3지, 이 정도면 4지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여성의 손가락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4지라고 한다면 사실상 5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사이즈를 가늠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은 고등어입니다. 고등어는 우리나라 전역에 나고 있지만 주산지라고 한다면 보통 조업지역은 제주도에 많이 몰려있고 그 부산 공동어시장으로 많이 이제 직결이 되잖아요. 고등어 어군이 가장 많은 곳이 경상남도 일대 이게 먼바다권입니다. 제주도를 비롯해서 여수까지 이 먼바다 일대에 고등어 어군이 많이 형성이 된다고 보면 되겠고, 그쪽에 있는 뭐 국도나 욕지도나 거제도 뭐 이쪽 일대에 있는 섬들에서 갯바위 낚시를 하실 때 야간에 씨알 굵은 고등어가 갑자기 막 떼로 나타나서 연달아 낚이기도 하지요. 하지만 보통 생활낚시라고 한다면 가까운 방파제나 방조제에서 많이 하고, 특히 뭐 포항이나 울산 방어진 이런 데 가면은 고등어 낚싯배를 많이 타고 멀리 안 나갑니다. 조금 나가서 낚시를 하는 그런 형태가 가장 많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등어 시즌은 9월부터 한 2월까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늦게까지는 3월까지도 낚시가 행해집니다. 자, 주요 스팟은 제가 방금 말씀드렸지만 남해안 일대고 특히 남해 동부권이죠. 경상남도 해안에 많이 몰려 있고, 특히 울산이랑 포항 쪽에 고등어 낚싯배가 많이 출항을 하고 있습니다. 고등어 선상낚시라고 검색을 하면은 출항지 그 선사의 정보들이 많이 검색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배 타고 나가면 아무래도 좀 마리수, 씨알에 굉장히 유리하죠. 입질 타임이라고 한다면 고등어는 아무래도 아침에 해가 뜨고 나서부터 그때부터 한 오전 9시 늦게까지 10시까지 이때 입질이 많이 집중이 됩니다. 그리고 한낮에는 입질이 별로 없고 오후 한 4시경부터 해가 질 때까지 이때도 입질이 많이 이어지고요. 또 야간에 밤낚시 하시는 분들은 사실 밤은 언제든지 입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이제 물때죠. 고등어 같은 경우는 특히 먼바다에서 낚시하는 것은 상관이 없는데 가급적이면 사리 물때, 좀 물빨이 좀 센 그런 시기에 고등어 낚시가 좀 유리합니다. 고등어가 아무래도 조류를 타고 회유를 하는 회유성 어류다 보니까. 그리고 또 하나는 간조 때 이제 물이 많이 빠졌을 때는 사실 갯바위나 뭐 방파제 해안가에서는 잘 낚시가 안 돼요. 최소한 중들물 이상에서 만조까지, 또 만조를 지나서 이제 막 물이 빠지기 시작할 초썰물까지, 하여간 물이 반 이상은 차 올랐을 때 그때부터 고등어가 좀 낚시가 잘 된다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장비와 채비가 사실 이거는 뭐 갯바위 릴찌 낚시, 그러니까 감성돔 낚시의 연장선인데 감성돔보다는 조금 한 치수 가볍게도 상관이 없습니다. 또 1호대 또는 0.8호대를 쓰셔도 상관이 없고요. 길이는 보통 5.3m 아니면 5m 정도 되는 갯바위 전용 낚싯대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릴은 스피닝 릴인데 LBD 릴을 써도 되고 2500에서 3000번 릴을 쓰시면 되겠고, 나일론 원줄 2호에서 2.5호를 감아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찌는 보통 구멍찌를 많이 쓰고 야간에는 이제 전자찌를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보통 좀 가볍게 반유동인데 저부력 반유동 3B에서 한 5B 정도면 충분합니다. 수심이 중요한데요. 이 고등어는 이 수심이 수시로 변하죠. 그래서 한 2m 정도 수심 주고 했다가 입질 없으면 3m, 4m 이렇게 좀 깊이 내리는 편인데, 보통 표층이죠. 1m에서 4m 요 사이에 입질이 많이 집중해야 합니다. 깊이 내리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중상층을 공략하시면 되겠고, 반유동이기 때문에 면사 매듭을 원줄에 묶어놔야겠죠. 그래서 면사 매듭에서부터 바늘까지가 공략 수심이 되겠습니다. 찌를 달고 그 다음에 뭐 V형 쿠션 고무를 달고 수중찌를 찌랑 같은 호수로 달아주고 다시 또 뭐 쿠션 고무를 달아준 다음에 도래를 8호에서 10호 정도 소형 도래를 매단 다음에 여기다가 목줄을 한 3m 정도 이렇게 다시는데요. 목줄 호수는 플루오로카본 목줄이죠. 뭐 원줄보다 한 치수 낮은 한 1.75 정도를 달아주시면 되겠고, 그 끝에 바늘은 감성돔 3호에서 4호 정도가 적당합니다. 먹성이 좋아서 바늘을 마구 삼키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바늘을 한 치수 올려주세요. 4호에서 심지어 5호까지 써야 할 경우도 있습니다. 씨알이 굵게 낚일 경우에는요. 제철은 고등어는 우리가 먹을 때 9월부터 고등어가 많이 나는데 한 2월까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한 4월에서 5월 정도에 산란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산란할 때 알을 만들어 나가는 시기가 12월, 1월, 한 2월 초순까지인데 요 시기가 고등어 기름이 가장 많을 때, 지금부터 슬슬 기름이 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로 뭐 고등어는 일단 잡자마자 바로 회로 먹는데 자연산 고등어 죽은 거 절대로 회로 드시면 안 되겠죠. 왜냐면 고등어는 자연산 대부분 내장 안에 고래충이 많든 적든 좀 들어 있습니다. 이게 죽게 되면은 살색으로 파고들 염려도 있고, 그게 이제 모르고 회를 떴다가 우리 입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우리 횟집에서 파는 건 양식이잖아요. 반드시 고등어는 활고등어를 떠서 드셔야 한다. 고등어 회 말고는 이제 구이나 조림으로 많이 먹고, 심해사바라고 초절임까지 하시는 분도 계신데 요거는 이제 좀 일식 경험이 있으신 분들한테 해당되는 얘기겠죠. 자, 이렇게 해서 갈치와 고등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참 그 전에 11월부터 12월 사이에 금어기에 놓인 어종부터 제가 소개를 하자면요. 첫 번째는 쥐노래미, 흔히 이제 놀래미라고 횟집에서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 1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두 달 동안 금어기입니다. 왜냐하면 이때가 산란기이기 때문이죠. 자, 두 번째는 문치가자미, 즉 이제 봄의 도다리라고 알려진 이 봄도다리인데 요거는 12월 1일부터 이듬해 1월 31일까지 역시 두 달 동안 금어기가 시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캠페인인데요. 뭐 당연한 말이지만 고기를 잡았을 때 일정 기준치 미달이다, 내가 봤을 때 아무리 봐도 얘는 좀 덜 자랐다, 치어다 그러면 그 놔주는 게 인지상정이잖아요. 이게 뭐 그 수산자원관리법에 있든 없든 그것을 떠나서 뭐 치어 어차피 먹을 것도 없고 불쌍하기도 하고 더 커서 수산자원이 돼서 돌아오는 것을 우리가 이제 발휘해야 하기 때문에 놔주는 것이 미덕이라고 이제 알려졌죠. 자, 그런데 자, 어떤 사람은 말입니다. 치어는 물론이고 내가 원하는 대상어가 아닌 경우 괜히 내가 원하는 고기가 아니라고 해서 이거를 화풀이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거를 자랑스럽게 뭐 영웅담처럼 늘어놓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예를 들어서 내가 감성돔에 참돔을 낚으러 갔다가 막 이런 부시리 이런 걸 잡아서, 감성돔 낚는 꾼들한테 이런 부시리는 좀 천덕꾸러기일 수 있잖아요. 힘은 엄청나게 센데 채비를 망가뜨리고 내가 원하는 낚시를 계속 방해하니까, 그래서 그 잡아다가 봐주면 되는데 먹지도 않을 거면서 괜히 갯바위 물 웅덩이 같은 데다가 거기다 풀어서 햇볕에 말려줄게, 아니면은 칼로 목을 그어서 피를 뺀 다음에 바다에 던져버리거나 이런 식의 만행을 저지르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내가 먹지 않을 거 굳이 그렇게 죽이거나 죽게 내버려두는 이런 행위들은 가급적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낚시인의 어떤 기본적으로 가져야 할 소양이자 도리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갈치와 고등어에 대해서 알아봤고, 생각해보니까 이제 작년 12월부터 정확히 12달 소개를 했네요. 다음에 또 조금 더 알차고 재밌는 소식으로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조금 더 많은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더 알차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